할렐루야. 또 귀한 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오늘 또 귀한 강의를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이사야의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제일 많이 하셨나요? 저는 전하면서 제일 많이 사용한 단어가 뭘까 생각해 봤더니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가 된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전하는 우리 모두는 또 예언자들로부터 시작한 모든 전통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으로 우리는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특별히 우리가 사람에게 말을 전할 때 그저 말만 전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인 사랑을 가지고 서로 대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나눔 갖기 전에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현실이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기쁘고 즐겁더라도 어떠한 상황의 형편에 관계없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에 충성되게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계속해서 1단원의 제4과를 나가게 됩니다. 이제 5주차 강의를 하게 되고요. 저희가 이제 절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힘이 드실 수 있지만 새 힘 내셔서 함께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4과는 파워포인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종의 사역, 이사야 49장과 50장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큰 주제 아래 진행되는 것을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사과는 다시 한번 또 읽어보죠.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종의 사역. 하나님께서 종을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종을 부르셨는데 그 종은 할 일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종으로 부름을 받기 원하십니까? 아니면 책임자로 부름을 받기 원하십니까? 사실 하나님에게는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종의 개념은 모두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필요치 않은 존재가 없고 어떤 누구는 중요하고 어떤 누구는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는 모두 동일합니다. 우리는 말이 다를 뿐이죠.
당신 이제부터 종이야 라고 말하면 우리는 기분 나빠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지금부터 책임자야 그러면 우리는 너무 좋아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는 똑같은 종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칭호에 관계없이, 직함에 관계없이 하나님의 종으로 맡은 사역을 묵묵히 감당해 나갈 수 있는, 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기의 본분을 잃지 않고 의연히 감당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역을 담당한 책임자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교재에 나오는 91페이지의 암기 구절, 저희가 한번 교재를 펴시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9장 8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아멘. 오늘 암기 구절을 한번 보면 은혜의 때와 구원의 날이 나옵니다. 저희가 또 중간에 한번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은혜의 때이며 구원의 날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실 때도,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도, 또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는 것처럼 여겨지는 순간에도 바로 하나님은 임마누엘 하셔서 세상 끝날까지 영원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날, 바로 지금 이 시간을 은혜의 때요 구원의 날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응답하신다고 하셨고, 도와주신다고 하셨고, 보호하신다고 하셨고, 언약으로 삼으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언약으로 삼으신다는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이 이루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1단원의 주제가 뭐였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신다라는 것이죠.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주인공도 하나님이십니다. 역사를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종을 부르셨지만 그 종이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역하고 동행할 뿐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꼭 해야 할 일을 한 것이고 그냥 의무를 다한 것뿐인데 하나님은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시겠다고 복을 주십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91페이지의 밑에 학습 개요를 보면 목차가 나오는데요. 거기에 보면 두 번째로 종을 부르시는 하나님, 세 번째로 종을 부르시는 하나님이 이사야 49장과 50장에 한 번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처음에 말씀드린 종의 노래 4편이 나오는데 그 중에 2편, 3편이 바로 오늘 과에 나오는 이야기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기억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그 다음 파워포인트 자료를 보시면요, 소명과 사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소명은 콜링이라고 하고 사명은 미션이라고 합니다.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왜 불렀습니까? 라고 하면 시킬 일이 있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불렀는데 왜 불렀냐고 물어보면 그냥 불렀다 그러면 또 너무 허무하고 또 아쉽지 않습니까? 하지만 시킬 일이 있어서 불렀다라고 하면 또한 감사의 제목이 되겠죠. 물론 일에 지쳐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또 일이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우리에게는 꼭 필요한 하나님의 사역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어떻게 부르셨다고 합니까? 오늘 본문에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태중에서 부르셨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미리 부르셨어요. 우리를 아주 기초부터 부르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명은 무엇입니까? 부름받은 자가 응답할 때 그가 바로 종이 되는 것이고요. 그것이 바로 이사야가 바로 종이 되겠죠. 그리고 예수가 종이 되고 사도 바울이 종이 됩니다. 물론 본문 안에는 예레미야 같은 경우도 고난의 종으로 이렇게 묘사가 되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큰 그림으로는 이사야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사도 바울, 이런 흐름으로 하나님의 종으로서 사명을 감당한 모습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안에서는 종에 대해서 이방의 빛이라고 말하고 학자들의 혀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이야기들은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죠. 이방의 빛이 되며 학자들의 혀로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 대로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종은 아주 부족한 능력을 가진 자가 아닙니다. 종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종이 할 수 있는 일도 하나님의 전능하심 속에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 부르셔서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네가 노력해서 재능을 찾고 또 그것을 개발해서 네가 알아서 살아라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사실 사람들끼리는 서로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한 아이가 태어났고 또 그 아이를 기르는 부모나 또 그 아이를 양육하게 되는 어떤 선생님들 또 선배들의 입장에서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모든 것을 다 정해줘도 그 사람이 싫다 그러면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네가 좋아하는 것을 찾고 할 수 있는 것을 찾고 또 미래의 비전을 위해서 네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행하라 하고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먼저 산 사람들은 이미 살아온 인생의 경험이 있지만 처음 태어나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후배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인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부르시지 않습니다. 아무런 능력도 없고 힘도 없는 것 같은 우리들을 그냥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부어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사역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확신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낮고 천한 종이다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처음에 나눴던 책임자로 부르셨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쁘게 사역을 감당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사명은 어떤 사명입니까? 고난 중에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내가 마음대로 해석해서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것이죠. 그것은 무슨 메시지입니까? 바로 사랑의 메시지고 구원의 메시지고 회복의 메시지죠. 한데 그것을 전파할 때 무엇이 있다는 겁니까? 고통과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고난 중에도 고통 중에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로 결단하는 것, 그리고 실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것을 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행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거기에 보면 종은 소명에 대해서 응답을 하게 되어 있고요. 또 그 종이 사명을 받았을 때 순종하는 것이 답이 됩니다. 우리가 말씀이 삶이 될 때 소리의 역할이 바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라는 말씀을 지난주에 나눴는데요. 이번 주에는 종은 소명에 대해서 응답해야 되고 또한 사명에 대해서 순종해야 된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부름을 받았는지를 확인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일에 대해서 내가 순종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은혜의 삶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다음 이제 또 장별 주요 단어를 저희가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은 49장과 50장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 이 49장과 50장을 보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하나하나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도 보면 들으라, 귀를 기울이라는 말부터 시작해요. 다시 말하면 종으로 서는 자는 귀가 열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귀는 어때요? 막혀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귀도 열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6장의 소명장에 보면 듣기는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귀를 막아버리시면 아무도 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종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은 그 종이 들을 수 있도록 귀를 열어주신다는 것이죠.
하지만 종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는 어떻습니까? 듣는 사람들은 또 귀가 막혀서 듣지 못하는 거예요. 소통이 안 되는 고통을 여러분들은 알고 있습니까? 그것이 얼마나 많은 괴로움을 가져오고 번거로움을 가져오는지 우리는 알고 있죠. 그것을 많이 체험하셨을 겁니다. 특별히 부모와 자녀 간에 소통이 되지 않는 것. 부모는 자녀가 소통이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자녀는 부모가 소통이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기성세대는 다음 세대와 소통이 되지 않는다고 하고 다음 세대는 기성세대 때문에 소통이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건 왜 그렇습니까? 서로 귀가 닫혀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귀를 기울여라 라고 얘기하세요. 태중에서부터 부르셨고 이름도 지으셨고, 그런데 그 종은 열심히 일했지만 헛수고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요? 말씀드린 대로 아무리 말해도 자기가 들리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상대방은 듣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혹시 나는 지금 잘 듣고 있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 또 나를 숨기셨다, 내 종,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무 아름다운 얘기들도 나오죠. 제대로 판단하고 적절한 보상을 주시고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사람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사명은 돌아오게 하는 일이고 문나라의 빛을 삼아서 땅끝까지 구원이 이르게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은혜를 베풀 때 구원하는 날에 또 내 손바닥에 새겼다라는 얘기를 해주세요. 은혜의 말이죠. 49장 너무 귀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처음 전체를 읽을 때는 이해가 안 가실지 모르지만 이렇게 주요 단어들을 뽑아보면 너무나 귀중한 장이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50장은 어떻습니까? 너희의 죄 때문에 팔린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너희의 잘못 때문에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왜 그렇습니까? 왜 이런 잘못을 반복하게 됩니까? 문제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에게 있고 그 아내인 이스라엘에게 있을 뿐 아니라 바로 지금 현재 예수를 믿고 있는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왜요? 귀가 닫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가르치는 혀를 주세요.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가르치는 혀는 하나님께로부터 배우고 백성들을 가르치는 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귀를 깨워주시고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는 고난을 받습니다. 때리는 사람들 등과 뺨을 맞고 얼굴을 맞죠. 얼굴을 부싯돌처럼 만들었다는 거예요. 부싯돌은 뭡니까? 돌을 쳐서 불을 내는 것이죠. 부딪혀야 되는 거예요. 그만큼 고통이 따른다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대는 삶을 선택해야 된다. 이제 전체 49장과 50장의 흐름을 좀 알아보시겠죠? 그것을 기억하면서 저희가 또 5개의 주제, 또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될 5개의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원합니다.
다섯 개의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말씀으로 증거하고 계시는데요. 이사야 49장에는 종의 노래 두 번째가 나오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이라는 주제로 저희가 나누게 될 것이고요. 또 은혜의 때 구원의 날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또한 50장에서는 남편이신 하나님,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아내가 되는 것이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신부인 우리, 또한 우리 현재 교회들을, 역사 속에 있는 교회들을 얘기하겠죠. 그 다음에 종의 노래 세 번째가 나옵니다. 바로 그것은 의연한 하나님의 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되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순종 대 불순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저희가 이 하나하나를 살펴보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페이지를 한번 펴볼까요? 저희가 98페이지, 99페이지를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전에 저희가 96페이지, 97페이지 앞부분을 한번 다시 살펴보시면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두 번째로 종을 부르시는 하나님이라는 1단락에 보시면 질문 1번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49장에 기록된 종의 사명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부르신 하나님의 소명을 비교해 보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바울을 부르신 것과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요약해 보세요. 소명들이 공통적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소명은 동일합니다. 태중에서부터 불렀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구약의 예언자들이나 신약의 사도 바울이나 동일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태중에서 부르세요. 그냥 성인이 되어서 태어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엄마의 자궁, 엄마의 뱃속을 통해서 태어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사명을 주실 때 사람을 이해하시고 그 사람을 온전히 살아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갑자기 뚝 떨어지는 어떤 외계인과 같은 존재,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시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해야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모든 민족에게 구원을 선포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 구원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그것을 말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97페이지에 보면 반가로 2번이 맨 윗줄에 나오는데요. 2절에서 내 입을 예리한 칼처럼 만드셨고 나를 날카로운 화살로 만드셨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군사적인 용어를 사용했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뜻인지 그 옆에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종을 통해 선포하시는 말씀이 칼같이 쪼개는 능력과 화살같이 꿰뚫고 들어가는 능력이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그 일마저, 말씀을 전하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일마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그 종이 그런 날카로운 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날카로운 말은요, 독설밖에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죽이는 말, 다른 사람을 쓰러뜨리는 말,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말밖에는 우리가 할 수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강하게 선한 말을 한다고 해도 그것은 울리는 꽹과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임하고 그 말씀을 받아서 우리가 증거하게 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파하는 삶을 우리가 늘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아래 보면 네모 박스가 나오는데요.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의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양날선 어떤 칼보다도 더 예리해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해 냅니다. 그러므로 어떤 피조물이라도 하나님 앞에 숨을 수 없고 오히려 모든 것은 우리에게서 진술을 받으실 그분의 눈앞에 벌거벗은 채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 살아있는 놀라운 능력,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우리가 선포한 말씀이 전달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가 깊이 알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인하여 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이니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것이 당연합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선포하게 하는 그 말씀 속으로 우리가 더 깊이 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파워포인트 자료에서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나누게 되는데요. 먼저 98, 98, 9페이지를 나누기 전에 이것이 바로 종의 노래 두 번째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나와 있는 본문을 한번 저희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92페이지, 교재 92페이지를 한번 펴보겠습니다. 거기 보면 저희가 1절, 2절의 말씀을 보았고요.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분이 내게 말씀했다. 너는 내 종 이스라엘이다. 내가 네게서 영광을 받겠다. 그러나 나는 말했다. 나는 헛수고만 했구나. 내가 힘을 쏟아부었지만 아무것도 된 일이 없었고 헛힘만 썼구나. 그러나 여호와께서 나를 제대로 판단해 주시고 내 하나님께서 내게 적절한 보상을 내리셨다. 나를 태에서부터 지어 그분이 종이 되게 하시고 야곱을 자기에게 돌아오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에게로 모이게 하신다. 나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사람이 됐다. 내 하나님이 내 힘이 되셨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그가 말씀하신다. 내가 네 종이 돼서 야곱 지파를 일으키고 이스라엘 가운데 내가 보호해 놓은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는 일이 내게는 아주 작은 일이다. 또한 땅 끝까지 내 구원을 이르게 하도록 내가 너를 또한 뭇 나라의 빛으로 삼아서 땅 끝까지 내 구원이 이르게 하겠다.
귀한 종의 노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하는 일은 헛됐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결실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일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그것을 생각하면서 한번 다시 파워포인트를 보시죠. 하나님의 종은 누구였는가? 원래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종이었어요. 이스라엘의 사명이 바로 온 열방에 하나님의 왕국을 선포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하나님이 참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불충했다고 그랬어요. 패역했다고 했어요. 자기들의 죄를 돌이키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 사명은 실패하게 되죠. 그래서 또 다른 종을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종의 노래 첫 번째 시작이 되고요. 그 또 다른 종으로 사명이 완수된다는 것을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의 궁극적인 사명이 무엇입니까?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순종과 경외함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 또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것. 바로 98페이지를 보시면 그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은 이 사명을 어떻게 이룰 수 있게 하실까라는 것이 그 아래에 또 나옵니다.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의 사명 수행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또 같이 읽어볼까요? 자신이 헛수고하는 무익한 존재임을 고백한다. 앞에서 하나님의 종은 바로 이사야이며 예수 그리스도이며 사도 바울이라고 했죠. 그런 것처럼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나오죠. 갈라디아서 2장 2장 2절, 4장 11절, 빌립보서, 데살로니가 전서 이런 말씀 속에서 그는 자기의 무익함과 또한 헛수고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것은 자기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그 말을 통해서 계속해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죠. 또 두 번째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에 모두 맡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고난 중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또한 하나님이 나의 책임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확신하면서 다 맡겨드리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또한 회복을 선포하게 되는데 그건 뭐냐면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희망을 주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에 대해서 교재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게 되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망에 빠진 자리에서 돌아오게 하는 사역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반과로 6번에 보면 6절에는 종의 구체적인 두 가지 사역이 나온다라고 하면서 첫 번째가 불충과 패역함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또는 절망에 빠져 있는 백성에게 희망을 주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회복의 사역이 주어지고 있다. 이 사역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또한 마지막 네 번째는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99페이지 위에 보면 두 번째 종의 사명이 나오는데 바로 이방의 빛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땅끝까지 전함으로 창세기 12장 3절에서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약속을 이루는 사역이다. 그것은 다시 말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큰 일을 암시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의 사명 수행은 이렇게 중요한 과정을 거치고 또한 중요한 결과를 낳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옆에 그 표의 아래쪽에 붉은 글씨로 되어 있는 걸 보면요, 49장 4절 5절에 나오는데 종에게 필요한 것이 뭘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종이라면 종으로서 하나님께 요구하고 싶은 게 뭘까라고 한다면 이 세 가지예요. 제대로 된 판단이 필요하고요, 적절한 보상을 해주기 원하고요, 주인이 보시기에 귀중한 존재로 인정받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대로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더 많이 갖기 위해서 자기가 필요한 사람들을 버리는 것처럼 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 알게 되고 그래서 기쁘게 사역에 감당하는 귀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